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초월자! <laughs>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초월자 달성을 했습니다. 아, 진짜 힘들었어, 힘들었어. 솔로 플레이로 초월자까지는 어쨌든 왔습니다. 예. 일단 판수 박으면은 가는 것 같기는 해요. <laughs> 판수 박으면은 갈 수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내가 갈 정도면은, 네, 내가 갈 정도면은. 참고로 저는 이제 솔로 플레이를 지향을 하다 보니까 예, 혼자서 일단은 왔거든요. 예, 보시면은 예, 여기 딱 보면은 랜덤 플레이로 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예, 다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뭐 3kill 8death 했는데도 이기는 경우도 있고, 뭐 잘할 때는 17kill, 뭐 15kill, 뭐 16kill 이렇게 하는데 그 전에는 진짜 많이 졌어요. 6연승 딱 하면서 힘들게 초월자 일단은 달성을 했습니다. 이게 솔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좀 힘들더라고. 여기서부터는 팀 플레이로 좀 해야지 게임이 좀 진행이 되는 느낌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혼자서 솔로 플레이 하지 마시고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하세요. 예, 또 혼자 초월자 찍으면 뭐 누가 알아주나? <laughs> 저는 여러분들이 알아주니까, 예, 여러분들이 그래도 비누가 혼자서 초월자는 찍는구나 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잖아요. 예. 아, 굳이 한국 서버도 아닌데 굳이 뭐 순위 들어가가지고 Radiant를 찍자 뭐 이런 거보다는 그냥 발로란트 모바일이 나오기 전, 글로벌로 나오기 전에 미리 좀 알아본다 라는 그런 취지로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匹配成功。
초월자를 찍고 나서는 매칭을 처음 돌려보는 거기는 합니다. 예, 초월자 찍고 나서 처음 매칭 돌려보는 거기 때문에 초월자의 이 뭐랄까 수준? 예, 수준 같은 거 한번 예, 좀 여러분들이랑 같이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자, 상대방 픽 봐. 일단은 세이지 얘는 무조건 필수야.
我方 进攻。
무조건 무조건 있어. 자, 일단은 오늘은 핑이 그래도 나쁘지 않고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자. 예, 분명히 A로 뛸 겁니다. 이거 첫 경기는 무조건 거의 다 A로 뛰고, 저는 주로 이제 요루 하면은 어차피 핑 때문에 딱 마주쳤을 때 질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공격해야 되는, 약간 기습해야 돼요. 기습. 상대 둘. 버티기만 해라, 버티기만 해라, 제발.
最后一人，
아, 버티라니까.
还剩一名敌人，力挽。
어? 아, 잡았는데.
必 须 有 敌人。
예, 몇 명 있는 거 봤고 지금 저기까지 왔거든요. 여기서 이제 딱 넘어가면, 아, 그래도 한 명 잡았어. 됐어.
失败，攻方 获胜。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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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한 명이라도 잡고 가야 돼.
爆能器 已部署。
나는. 저는 요루 할 때 그래서 약간 요런 식으로 합니다. 이거 텔포 할 수 있는 게 한 요쯤 오면은, 아니면 요쯤 와서 바로 그냥 텔포 써버려요.
能救自己吗？
자, 지금도 보면은 좀 더 들어가서 한 요때쯤 가면은 앞에 있다.
爆能器落在 B 区。
오. 아, 진짜 이거 핑 때문이야, 이거는. 내가 어디로 갈지 대충 위치를 파악을 하는 것 같아. 대충 얘 여기서 나타나겠다는 걸 알아. 아, 역시 초월자들이라 쉽지 않다. 아, 이번 판 힘든데. 내가 지금 4kill <laughs> 6death인데 꼴찌야, 우리 팀. <laughs> 근데 이래도 괜찮아요. 상대방 중간에보다는 내가 킬 비슷한 거잖아. 물론 우리가 경기는 지고 있기는 한데, 야, 그래도 내가 다이아에서는 항상 1등은 아니지만 그래도 항상 순위권에 있었다고. 캐리한 판도 많이 있었는데, 야, 초월 오자마자 이렇게 떡 빨리면 안 되는데.
爆能器落在 A 区。
Nice.
爆能器已部署。
B다. 오우 shit. B로 뛰었네, 고세.
还剩一名敌人。
Nice. 있다. Nice. 하고 있냐? 어우, 깜짝이야. 그래, 설마 실패하겠어? 설마 실패하겠어? 오우, 오, <laughs> 0.38.
守方获胜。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이거 그래도 처음에는 좀 말려가지고 이거, 아, 이번 판 지겠는데 했는데 어떻게든 좀 꾸역꾸역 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이기고 있어요. 지금 역전했어. 일단은 5대4야. 그래서 발로란트는 끝까지 해보기 전까지는 모른다. 아무리 우리가 뭐 1대6으로 지고 있어도 공수 바뀌면은 모르는 거예요, 게임. Nice. Shit. 저 위에.
最后一人，
와.
攻方获胜。
아, 깔끔하게 져버렸네. 공수 바뀌면은 모르는 거예요, 게임. 이럴 수가. 일단 궁극기 있으니까 상대방 어디로 들어가는지 체크하고. A다, A다, A다. A 뛴다, 얘네.
爆能器落在 A 区，还剩一，
제발, 오케이. 제발 맞아라, 샷! 오케이.
守方获胜。
총 한번 갈아주고. 여기 스킨 있네. 역시 스킨 리뷰는 남의 스킨 뺏어서 하는 게 최고지. 여러분, 이 스킨 뭔진 모르겠지만은 네, 얼마짜릴까요? 총이나 한번 구경해볼까? 이렇게 생김. 오, 이렇게 줌했을 때 이런 느낌. 아, 발사했을 때 예, 이런 느낌. 얘도 B로 뛰나 본데 이번에. B다. 이거 B네.
最后一人，
뭐야.
攻方获胜。
뒤에도 있었어? 아, 스킨 리뷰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B다. B다. B B B B B B B B.
浴血再战，爆能器落在 B 区，爆能器落在 B 区，还剩一名敌人。
Nice! Nice!
守
후! 이거지! 아, 나 했어! 내가 잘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거 하나로 승기 잡았어. 이거 하나로. 저 밑바닥에 있었지만 지금 보십시오. 이런 게임이에요. 이런 게임. 게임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그런 게임. 그래 이렇게.
守方获胜。
보셨습니까? 초반에 좀 게임이 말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MVP가 될 수 있어요. 꼴찌에서 한 방에 뿅 1등 뿅 MVP 짜잔 카피노. 초반에 똥 오지게 싸다가 마지막에 <laughs> 캐리어 했다. 캐리어 393. 내가 그래도 잘했네. 18kill 9death면은. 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뭐 굳이 뭐 제가 Radiant 달려고 막 이렇게 열심히 한다기보다는 그냥 게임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 캐릭터별로의 각자에 대한 이해도가 제가 PC 발로란트를 안 해봤기 때문에 분석을 해야 돼가지고 좀 하고 있는데, 근데 이상하게 나는 요루만 하게 돼. 요루가 재밌어. <laughs> 요리뽕 조리뽕. 그래서 요루인가? 뭐야, 수비네. 근데 우리 수비 요루는 B인가 본데. 이거 B다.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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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렁.
爆能器已部署。
핑 또 오른다.
对面的前锋徒有。
89. 서버 열리고 나서 초반에는 그래도 79나 한 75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요즘에는 핑이 계속 올라요. 심하면은 100에서 안 떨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핑 100 넘어가면은 그때는 그냥 게임 안 합니다. <laughs> 못해요. 못해요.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
다 죽네, 다 죽어.
最后一人。
뭘 해보기도 전에 이미 다 죽어서 우리 심지어 5대1이에요. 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이럴 때는 굳이 적한테 돈을 줄 필요가 없어요.
攻方获胜。
오케이! 총 뺐고 나이스. 이거 노렸거든요. 어차피 진 경기는 굳이 뭐 저는 그렇습니다. 굳이 가서 1kill 주는 거보다는 그냥 이렇게 해서라도 이득 보는 게 저는 더 낫다고 생각해요. 같은 편은 뭐 다른 생각일 수도 있겠는데 나는 이게 낫다고 봐. 이렇게 해서 상대 1kill 했고, 그리고 우리가 나 지금 총 하나 먹었고 이러면은 뭐 이득 아님? 나이스. 얘네들 우리 쉽게 본다.
还剩一名敌人。
나이스.
守方获胜。
그래요. 쉽게 보면 안 되지. 끝까지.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한 경기 한 경기 이득 그리고 손해 이게 명확히 있더라고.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내가 느낀 거야. 느낀 거. 내가 뭐 대단한 사람 아닌데 그냥 느낀 거예요. 느낀 거. 나의 무빙 하나, 나의 뭐랄까 아이템을 어떻게 마무리했는지, 게임이 지더라도 우리가 어떤 이득을 받는지 이런 게 생각보다 극명하게 나오는 게임이더라고. 디테일하게 좀 게임을 진행하지 않으면은 그냥 계속 끌려가요. 계속 끌려가는 게임이 나와. 이득 있게 지는 거 요런 거 하나하나가 게임의 결과를 좀 만들어내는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편에 그냥 개돌 있다 그러면은 그냥 뭐 <laughs> 답이 없어요. <laughs> 우리 편에 돌격만 하는 돌격충이 있다. 아, 그러면 못 이기는겨.
上半场我方
내가 왜 MVP지? <laughs> 나 개판이었는데 이번 판. <laughs> 나 이번 판 개판이었는데 왜 내가 MVP지?
进攻。
하면은 그 판은 진 거야. 하면은 내가 더럽게 못했는데 왜 내가 MVP? 진 겁니다. 예. 어우, 진짜 심각하네요. 그래도 끝까지 모르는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이 게임은 예, 끝까지 설령 5대2로 지고 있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방어를 개떡같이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거 파고들면서 하면 돼, 게임.
爆能器落在 B 区。
어이구, 넘어오겠네.
爆能器落在 B 区，还剩一名敌人。
最后一人，力挽狂澜。
와, 쟤 무빙 shot 했어. 옆으로 움직이면서 쐈는데 나 머리 맞고 죽은 거야 지금? 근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무빙 shot을 한 게 아니라 와가지고 쏘고 이렇게 했는데 이 ping 차이 때문에 저렇게 보이는 거일 수도 있어요. ping 차이가 나면은 상대방이 멈추는 거를 그냥 씹더라고. 뛰어라 뛰어. One, two, 얘들아 뛰어라.
还剩一名敌人，爆能器已部署。
어, nice. 이번 느낌 좋은데? 여기 있거든? Nice.
攻方获胜。
Nice. 복수. 아, 진짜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 이래가지고 게임 계속 지다가 5대5 왔어요. 절대 뒤집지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오케이, 레이나 이쪽에다 스킬 쓰게 만들었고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지. 좋습니다. Nice. Nice.
攻方获胜。
후. 7대6이야. <laughs> 질 것 같았는데 게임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무리 우리가 아 5대2로 이기고 있네 해도 질 수 있는 게 이 게임이라고. 빠지자. 오, 다행이다.
还剩一名敌人。
아, 뭐야, 저기 있었어? 저 한 명 잡으면 되는데. 이겼어? 이겼네. <laughs> 아, 이것 봐!
攻方获胜。
이겼어! 우리 진짜 개처 발리고 있었는데 이긴다니까? 나 MVP 아니야, 근데? 어? 저 아니에요, MVP? 왜요? 마지막에 이제 얘가 킬수 넘어갔냐? 아, 얘가 어시 두 번 더 했네. 뭐 어쨌든 간에 얘 초월자 일단 맛만 봤는데 할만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초월자 2나 3 넘어가면 또 다를 수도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초월자도 뭐 판수만 박으면 왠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이 정도면은 푹찍먹 한 거죠. 초월자까지 갔으니까 푹찍먹 해봤는데 전반적으로 게임이나 그런 게임은 파고들 요소 당연히 있고 캐릭터별로 재미가 있기 때문에 그 재미가 다 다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게임 재밌게 하고 있고 퀄리티가 되게 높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국에 출시되면은 많은 분들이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어쨌든 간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일단 나 초월자 찍었다 라는 거 <laughs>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자랑하려고 컨텐츠 만들었고요. 저는 또 다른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노력은 해볼게요. 네, 불멸 노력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모두 모두 빠요.